언니 진짜 할머니 같아. 나이 바보 아니다.
드라이버 내려놔, 진정해.
든든히 먹고 일하러 가자.
무슨 일? 덜어, 먹, 덜어 먹으면 됩니다.
어떻게 덜어 먹어?
에스프레소 두 개 사서 가자.
저희요.
나이 바보 아니다.
멍청이.
나이 바보 아니다.
오늘은 무슨 날?
아, 이사 잔금 결제한 날.
잔금 치른 날!
아빠 아주 흐뭇해.
아빠의.
아빠 부담을 확 벗어났어.
네, 오늘은 한 캔만 드세요. 아빠 얼마 만에 술 먹는 거야?
어휴, 왜 술을 먹어?
아빠? 한, 한 육 개월?
와우. 날이 춥고 미끄러워서 걱정이다.
졸려요.
지금
갈 데가 없어.
쫓겨났어요. 한 시간 뒤에 오래요.
지혜 너무 오글거려.
그래도 일 톤 트럭 두 대 다 가나 봐.
그러니까.
이, 어머, 씨, 깜짝이야. 새가 날아드는 줄.
빨리 수고해 가세요.
지나가는 아저씨가 쳐다보고 갔다.
어? 테이블 좀 닦아. 어쨌어.
세탁 바구니 저기 세탁기 옆에 있어. 아니, 매너 사이즈야. 아홉 시 반이야. 우리 아침 몇 시에 일어났냐? 일곱 시 반에 일어났지? 아, 지치지. 저기 표정 봐. 지친 표정도 아니야. 뭐 혼자 카페인 마셨어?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. 내일 치우자.
내일 일요일 주일이잖아.
주일날 예배 드리고 치우자. 아니, 아홉 시 반인데 너무 지쳐.
저거 빼는 건 일도 아니야.
진정하고 드라이버 내려놔! 내려놔. 드라이버 내려놔, 진정해.